나 자신을 알라와 구슬이서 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이 두 개의 지혜로운 문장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두 속담을 통해 내면의 깨달음과 마음챙김의 진리를 찾아보려고 합니다. 잠깐 생각해 보세요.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무수히 많은 가능성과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들을 제대로 연결하지 않으면 진짜 가치를 발견하기 어렵죠. 나 자신을 알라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유명한 격언이에요. 이 말은 단순히 자아를 인식하라는 것을 넘어 자신의 한계와 가능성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. 우리 사회에서 끊임없이 성공을 요구받고 비교의 대상이 되는 지금 같은 시대에 나 자신을 알라는 더욱 중요한 메시지죠. 스스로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무작정 남을 따라가기만 한다면 결국 본연의 자신을 잃어버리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구슬이서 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. 이 속담은 한국의 전통적인 지혜를 담고 있죠. 구슬이 아무리 많아도 그저 흩어져 있으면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. 이를 꿰어서 한 줄로 연결할 때 비로소 보석처럼 빛난다는 의미인데요. 이는 우리의 재능과 경험이 각각 독립적으로 있을 때는 크게 의미가 없지만 하나의 목표나 비전으로 잘 연결될 때 비로소 그 가치가 빛난다는 것을 말해줘요. 그렇다면 이 두 속담은 어떻게 연결될까요? 우선 나 자신을 알라는 내면의 자각과 자기 인식을 통해 나의 구슬들을 발견하는 과정이에요. 여기서 구슬은 우리의 재능, 경험, 그리고 배운 것들을 의미하죠. 하지만 이 구슬들이 흩어져 있다면 아무리 값진 것이라도 보배가 되지 않아요. 그래서 구슬이 서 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는 그 구슬들을 하나로 모아 의미 있는 형태로 만들라는 지침이 되는 거예요. 현대 사회에서는 이 과정이 더 중요해졌어요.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그 재능들이 연결되지 않으면 마음의 혼란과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죠. 여기서 중요한 건 마음챙김이에요. 나 자신을 알고 나의 구슬들을 하나하나 꿰어서 진정한 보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곧 자기 개발과 정신적인 성숙을 이루는 길이니까요. 현대인들에게 마음챙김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너무 많은 정보와 선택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. 나 자신을 알고 내가 가진 구슬들을 하나하나 잘 꿰어 연결하는 것이 정신적인 안정과 자아 실현의 첫걸음이죠. 이를 위해 매일 시간을 내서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작은 성취라도 소중히 여기며 스스로를 칭찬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. 이렇게 꾸준히 노력하면 나만의 보배를 만들 수 있어요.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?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자원을 제대로 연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. 이제 여러분도 마음의 구슬을 꿰어 진정한 보배를 만들어 보세요. 더 많은 지혜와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댓글도 남겨주시면 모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